세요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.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여기 어디 가시죠? 저 지금 지금요. 네. 내려가서. 네. 네? 각기 꿈나무들에게 한마디 네, 또또 하, 그냥 우와. 접으세요. 각기를 저기 앞에 있는 양처럼 팔야돼 네. 꿈나무들에게 네. 한마디 족법이에요. 족법 적법. 아. 누가 족밥이에요 그건 노코멘트 색디폼 <laughs> 력 哎。Yeah.